심심할 때 풀어보는 문제. 오늘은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도 배웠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도 배우는 n각형의 대각선의 개수 문제야. 십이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를 직접 그려서 세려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너무 많아지겠지. 이것을 빼놓지 않고 중복되지 않게 그리기도 힘들 뿐더러 이걸 그려서 일일이 세는 것도 굉장한 일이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직접 그려가지고 세어보기보다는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는 원리를 먼저 알고 이 원리를 이 십이각형에 적용하는 방식으로 설명을 한번 해볼게. 자, 일단 이렇게 육각형이 있다고 해보자. 육각형 정도면 사실 직접 그려서 세보는 것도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야. 직접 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총 아홉 개가 나오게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 자, 그럼 이렇게 아홉 개가 나오는 원리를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방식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 일단 이쪽 꼭지점에서 우리는 대각선을 세 개 그어줄 수가 있어. 자, 가까운 쪽으로 이렇게 두 개, 그리고 마주보는 쪽으로 이렇게 하나 그어줄 수가 있겠지. 자, 육각형이면 대각선을 세 개 그을 수가 있어. 왜 세 개를 그을 수가 있느냐? 일단 이 꼭지점에서 자기 자신으로는 대각선을 못 그어. 그리고 이웃한 두 꼭지점으로도 대각선을 그을 수가 없어. 그래서 여섯 개 중에 요 세 개를 제외한 나머지 세 꼭지점에 대각선을 그을 수 있다는 소리야. 그럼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이 옆에 있는 꼭지점에서도 자기 자신과 양 옆의 세 개를 제외한 나머지 세 개의 꼭지점으로 대각선을 그을 수가 있겠지. 이렇게 세 개의 대각선을 그렸어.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세 개의 대각선을 그을 수가 있는데, 자, 이제부터 약간의 문제가 발생해. 하나, 둘, 그리고 세 번째 대각선을 그을 때 처음 있던 대각선과 겹치는 일이 벌어지지. 자, 일단 이쪽 꼭지점에서도 마찬가지로 대각선을 그어보면 하나, 둘, 이번에 지금 겹치지. 그리고 셋, 여기서 또 겹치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대각선을 그을 때도 지금 원래 있던 애들과 겹치고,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대각선을 그어줄 때도 원래 있던 애들과 겹치지. 근데 이 겹치는 횟수가 전부 정확하게 두 번씩이야. 자, 그래서 얘를 이제 n각형이라고 생각을 해보자면은 맨 처음에 한 개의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엔 마이너스 삼 개가 돼. 자기 자신과 양 옆에 있는 두 개의 꼭지점으로는 못 그으니까 각 꼭지점당 엔 마이너스 삼 개의 대각선을 그을 수가 있는데 n각형이면 꼭지점이 n개겠지. 그래서 n을 곱해줘. 하나의 꼭지점당 엔 마이너스 삼 개를 곱할 수 있다는 소리야. 근데 이 모든 대각선들이 전부 두 개씩 겹치기 때문에 이로 나누어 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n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이 돼. 자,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이렇게 배웠었고 고등학교 때는 우리가 조합을 이용해서 배우게 되는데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우리는 엔씨알이라고 하지. 자, 이 조합을 이 다각형에 적용을 시켜보자면은 대각선은 결국 선분이거든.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점이 있을 때 이 두 점을 반듯하게 연결해 준 거를 선분이라고 하잖아. 이 n각형에서 꼭지점이 n개가 존재한다면 우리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점을 선택할 때마다 하나의 선분이 나오게 돼. 내가 만약에 얘와 얘를 선택하게 된다면 요런 선분이 나오게 될 것이고, 내가 얘와 얘를 선택한다면 요런 선분이 나오겠지. 그래서 우리는 조합을 이용해서 이 n개의 꼭지점을 연결해서 그을 수 있는 서로 다른 선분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어. 그럼 우리는 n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할 때마다 서로 다른 선분이 나오기 때문에 엔씨이라고 써줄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 문제에서 구하고 싶은 건 선분의 개수가 아니고 대각선의 개수거든. 얘가 만약에 육각형이면 선분이 대각선만 나오는 게 아니고 요 밖에 있는 육각형의 변들도 나오게 되지. 이게 여섯 개야. 그렇다면 얘가 n각형이라면 바깥에 있는 변은 총 n개가 나오겠지. 그 바깥에 있는 변을 제외시켜주면 대각선의 개수만 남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엔씨이에서 n을 빼면 이것이 n각형의 대각선의 총 개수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데, 자, 얘를 계산 한번 해서 정리해보면 조합에서는 엔씨이는 이 곱하기 일분의 n, 엔 마이너스 일이고, 자, 얘가 마이너스 n이 있는데 여기에 분모가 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마이너스 n을 다시 한번 이분의 이엔으로 표현할 수 있겠지. 그럼 얘는 이분의 n제곱 마이너스 n 그리고 마이너스 이엔이니까 n제곱 마이너스 삼엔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 자, 여기서 n으로 묶어보면 얘가 이분의 n, 엔 마이너스 삼이 나와서 결국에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공식과 조합을 이용해서 정리한 요 식이 똑같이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는 식을 찾아냈으니까 이제 십이각형에 이것을 적용시키기만 하면 되겠지. 자, 이제 우리는 n자리에 십이만 대입하면 되니까 이분의 십이 곱하기 괄호 열고 십이 마이너스 삼 얘만 계산하면 되는 거야. 약분해주면 여기가 육이고 십이에서 삼 빼면은 구기 때문에 육과 구를 곱해서 우리는 십이각형의 대각선의 개수가 총 쉰네 개라는 것까지 구할 수 있겠네. 자, 그리고 이 대각선을 내가 실제로 한번 전부 다 그려봤더니 짠! 이렇게 멋진 패턴이 나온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 물론 그리면서 세어보진 않았어. 쉰네 개가 맞겠지 뭐. 끝!